그래서 액와주름을 합니다. 팔을 갖다 일자로 피세요. 일자로 피고 당기게 되면 하방으로 당기면 대흉근의 쇄골지, 약간 위쪽으로 당기면은 뭐 흉골, 복근지가 됩니다. 팔꿈치를 폈기 때문에 상완 이두의 단두가 지금 작동하고 있고요. 팔을 갖다 뒤로 신전을 했기 때문에 오구완근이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 대흉근하고 그 상완의 내벽을 형성하고 있는 근육은 단순히 요것만 해도 충분하게 이제 풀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전을 시킵니다. 이렇게 외전을 시켜가서 하게 되면 이제 뒤쪽에 후방 체간에 있는 근육이 늘어나는데 광배근 대흉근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에, 이 외전을 하게 되면 에, 그 견갑하근이 내전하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외전을 하면 견갑하근이 늘어나게 돼요. 자, 그러니까 이제 간단하네요. 그쵸? 액와 에, 주름을 갖다가 주름을 형성하고 있는 근육군을 이완하려면은 페이스 다운에서 팔을 뒤쪽으로 후인시키거나 신전시키거나 뭐 요런 각도로 계속 유지해서 장력을 예, 연출을 하시면 됩니다. 팔꿈치를 접은 상태에서 하면은 이게 여기 예, 바운스가 적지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펴서 원주위를 넓게 해서 이용을 하시고요. 특히 또 얘가 이게 펴졌다는 얘기는 상완 이두가 늘어나고 있다는 점에서 예, 그 반드시 펴야 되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체가 쫓아오지 않게 견갑골을 고정하고 다양한 각도에서 회전을 주시면 됩니다. 다시 반대로 외전을 해서 에, 이렇게 여기에 유선을 만들면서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후방 체간에서 올라온 근육들이 다 여기서 스트레칭이 돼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쉽게 이완을 할 수 있어요. 아주 쉬우면서도 효율적으로 액와주름의 근육군을 이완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